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우와.
앉으세요. 예. 음. 아, 물부터 딱 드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특히 그 하지원 씨가 오늘 무슨 파티 국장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러시네.
응? 너무 이뻐요.
아까, 아, 아까 들어오면서,
네.
음.
오빠, 이게 너무 야하지 않아? 어, 야한 것 같아. 그랬고, 아니야, 아니야.
예.
되게 우아해. 그랬더니 좋아갖고,
어.
예.
진짜?
아. <laughs> 아, 잘
어.
아니고요.
어울려요.
오늘 뭐 정말 파티 준비하셨어요?
예. 오늘 뭐 준비하셨다면서요? 임창정 씨를 위해서?
네?
어?
아니, 아까 일찍 오셔가지고 뭐 막 준비하더라고요.
예.
네네.
저한테 뭐 꽃도 부탁해갖고 내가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
그니까, 예. 음.
어?
꽃도 있고,
예. 그리고 뭐 케이크도 준비해달라 그래서 또 이렇게.
어.
야.
뭐 아침부터 케이크야 또.
네.
오빠 생일이에요.
네.
근데 제가 만나지 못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생일 파티 해주고 싶어가지고요.
아,
오빠 생일 축하해.
어.
좋겠다. 이거 빨리 꺼야 되는데.
Happy birthday.
아, 아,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어, 진짜 고마워.
아, 축하합니다.
아, 이거 정, 어, 정말, 정말, 어,
아, 생일 축하해요.
네.
기, 기대하지 않았던, 와, 저, 어, 정말 놀, 정말 놀랐어요.
어, 기대한 것 같은데. <laughs>
음. 예.
어, 정말 고마워요.
그랬어요?
사실은 우리 영화에서 이렇게 제가 초를 뺀 다음에
예.
응.
이 케이크를 갖다가 그냥 하지원 씨한테 얼굴에다 문대는 장면이었는데
얼굴에다? 아.
음.
갑자기 그걸 하고 싶은데.
<laughs> 임창정
아, 고맙습니다.
원래 내가 해야 되는데.
예, 고맙습니다.
좋아해서,
예.
그럼 제일 마지막 부분에 제가 할게요.
예. 아, 근데,
아, 야.
근데 그 초, 초가 세 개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 개면, 세 개면 큰 거 세 개네요?
예.
음.
예, 서른 살.
서른이에요?
예.
와. 전혀 그렇게 안 돼 보이는데.
예.
아, 아직 이제 만으로 이제 스물아홉 된 거죠.
음.
아유. 네.
아니, 뭐, 서른이면 장가갈 나이가 되셨네.
예.
예, 그랬죠.
근데 본인은 못 가시고, 지난주에 동생이 먼저 갔다 그래요?
예. 예, 아, 지난주 토요일 날 제 동생이, 제 동생 스물일곱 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제 동생이 그냥 결혼 정년기에 그냥 시집을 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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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들 오셨다면서요.
네. 아, 예, 어, 예상 제가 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결혼식에. 음.
어.
그랬어요.
예, 그리고 이제 지방에서 하다 보니까 경기도 이천에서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연예인 볼 기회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회를 이제 유재석 씨가 봐주시고,
음. 예.
음.
축가를 유엔 양반들이 와서 해주셨는데,
음. 양반이죠, 그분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연예인 볼 기회들이 없으니까 뭐
예.
아.
상관없으신 분들이 오셔갖고 이렇게 다 이렇게 구경해 주시고, 예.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았겠네.
잔치집, 정말 잔치집 같았어요.
진짜 잔치집 같았어요.
듣자 하니까 근데 동생을 유난히 이뻐했다고.
예, 예.
원래 또 이뻐했던 동생이 시집가면 좀 기분이 묘할 텐데.
예, 저는 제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집하고 학교뿐이 몰랐었어요. 그냥 완, 예? 뭐 아시는 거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얼굴이 하얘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집, 학교, 집, 학교 그래갖고 아버님하고 저하고, 야, 좀 나가서 놀아.
예.
음.
정말 이 정도로 완전 집 학교뿐이 몰랐었어요.
아주 착하고,
어.
예, 되게 착했었어요.
어, 예.
예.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오빠하고?
예, 그리고 막 밖에, 밖에 나가서 막 여덟 시 넘기면은 용돈 더 주고, 아홉 시 넘기면은
어.
늦으면?
좀 더 주고.
늦으면 용돈을 줘요?
예, 예.
아, 좀,
그런데 안 나가요, 절대로.
용돈을
집안 분위기
예.
준다 그래도,
좋네.
예, 그랬던 동생이 제, 제가 되게 이뻐했었거든요.
이야. 음.
음.
그런데 시집을 간다니까 도대체 어떤 놈, 남자일까.
남자일까? 어, 어, 예.
예. 그래서 되게 좀 도둑 맞는 느낌도 사실 좀 들고
예, 예, 예.
정말이요?
그랬어요. 그래갖고 소개를 시켜주겠다 그러더라고요. 딱 만났는데 솔직히 말하면 말도 너무 없고, 아, 홍서범 씨랑
음.
저하고,
전혀 틀리고, 아, 진짜 말도 되게 없고 좀 얌전하더라고요. 그냥 딱 자세가 항상 이래갖고, 그래갖고, 아, 솔직히 좀 너무
음.
음.
빈약해 보여갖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는 이제 소주를 한 잔 먹게 됐죠.
예.
어.
예. 그래갖고 소주를 마시면서 이런 저런 얘기를 하다가
임창정 씨보다 어렸어요?
저보다 어리고 제 동생보다도 어려요.
어, 진짜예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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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능력 있네. 몇 살 아래? 어?
아, 그거는 말씀드릴, 마,
비밀?
비밀이에요? 어, 어,
오케이.
그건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어, 어.
알았어요.
<laughs>
와.
아, 그렇게는 안 어리고요. 예.
어, 이게, 이게, 아, 이런, 예.
아. 어, 어.
예. 아, 그렇게는 안 어려요.
잘 못, 못 알아듣겠어요,
예.
근데 술을
뭔지.
술을
마셔보니까
음.
마셔보니까 사람이 참 좋더라고요, 진국이.
그랬어요.
예. 그래갖고 제가 아주 정중하게 한마디 했죠.
어. 뭐라고요?
음, 너 얘 배신하고 딴 데 가면 죽는다.
<laughs> 너무 정중하게. 임창정 씨 눈물 많잖아요.
예.
동생 시집 보내면서 좀 우셨을 것 같기도 한데 안 우셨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고요. 예, 그 친구랑 또 오랫동안 이렇게 알고 지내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한 가족이 이렇게 돼버리고,
음.
아,
사실은 이제 저희, 제 동생이 저희 어머님, 아버님 사시는 그 바로 위층에 신방을 꾸며요.
아, 그럼 뭐, 이제 새 식구가 들어온 거네요.
예. 예, 그러니까, 어, 너무 그냥 한 가족 같고, 그냥
예. 어.
잘 되셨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뭐 결혼한다 그래서 뭐 저는 뭐, 뭐 그런 건 없었고, 너무 즐겁고, <laughs> 아유, 저는 안 그래도 걱정했거든요.
네.
얘를 누가 데리고 가나 도대체.
아, 그럼 누가 데려가셨는지 저희가 결혼식 현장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가보시죠.
매제네요.
예, <clears throat> 예, 되게 착해요.
착해 보이네. 뭐, 이제 뭐, 동생 결혼식이 아니라 임창정 씨 무슨 콘서트 같아.
그러니까.
예, 그, 그날 분위기가 되게 되게 좋았었어요.
예.
예.
그래요. 하, 응.
아버님이 보니까 연세가 좀 있으시네요.
예, 이십칠 년도에 태어나셨으니까, 어, 이제 일흔일곱.
오,
아, 연세가 많으시군요.
예.
멋쟁이세요.
예, 이제 역사적인 인물이 되시, 되셨죠?
예.
그렇죠. 네. 저런 결혼식, 남의 결혼식 보면 하지원 씨는 좀 기분이 좀 어때요?
예.
저도 이제 친구들이 결혼을 해요. 그래서 이제 가보기도 하고 그런데요.
예.
아직은 좀 이상해요.
아직은 실감이 안 나요?
결혼이?
그러니까 제 친구들도 이제 좀 결혼을 일찍 하는 친구들이 이제 결혼을 했는데,
어.
예.
글쎄요, 아직은 좀 어색하고 나랑은 아직 잘 안 맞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아니, 뭐,
지금은.
그래요.
네.
쟤들은 결혼을 왜 해?
<laughs>
그래요, 지금은?
더 늦게 해도 되는데 너무
예.
일찍 하는 것 같아요.
신랑한테 빨리 가는 것 같은
아,
음,
음, 그러시구나.
조금 더 있어봐요. <laughs> 어, 임창정 씨 그 유머 감각이 근데 그 아까 멋쟁이 아버님을 닮은 거라면서요?
예, 아버님이 굉장히 웃기세요.
음.
그냥 실생활에서 그렇게 웃기시고, 뭐, 이렇게 또 웃기시려고 하시는 마, 이렇게 멘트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그 연세 같지가 않으세요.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어느 정도냐면 전화가 와요, 저희 집에. 전화가 오면은 이제 실장님이 저를 찾으려고 이제 전화를 해요.
음.
그러면, 여보세요, 그, 저, 무슨, 저, 한 실장님인데요. 창정이 좀 바꿔주세요. 그러면 아세요. 그거를 알고, 누구? 저 한 실장님인데요. 그냥 누구? 왜? 아는데. 아니, 저 한 실장인데요. 저 창정이 좀 바꿔주세요. 그래? 어, 알았어. 그리고 전화기 끊으세요.
어.
전화기 끊으세요. 그러면, 어? 왜 전화기 끊겠지? 그쪽에서 또 할 거예요, 전화를. 또 이렇게 전화를 하면은, 전화 안 받으세요.
음.
이러고. 야, 창정아, 전화 받아라. 그리고, 왜요?
어.
왜 제가 받아요? 집은 제가 안 있으니까. 그러니까, 네 전화할 거다. 아.
아.
아,
딱 그래서, 그걸 받으면, 어, 형! 어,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면, 다 알지. 난 딱 전화 오는 느낌만 보고 알았어. <laughs> 그러세요.
유머 감각이
예.
어,
있으시군요.
그리고 절약 정신이
그런다면서.
어.
장난이 아니세요.
왜 그럼 난방을 안 하세요?
음, 어느 정도요?
예, 겨울에는 난방을 안 하고 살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추워서.
난방을 안 하고 살고 집 안에서 잠바 입고 다니시고요.
네. 주말이에요?
어,
야.
잠바 입고 다니시고 여름에는, 여름에는 아예 에어컨을 안 켜세요.
응.
그러니까 제가 가는 날,
응.
예.
제가 가는 날만 에어컨을 켜세요.
어.
그래서 가서 보면은 에어컨을 너무너무 안 켜니까 오래간만에 킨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지. 먼지 확 나오지요.
집안에서. 그러면 또 아버님은 저한테 그래서 거봐, 에어컨 키면 냄새 나잖아. 이걸 왜 키고 사는지 몰라.
어.
그리고 꺼요 또.
꺼버리고.
아버지가, 엄마가 뭐 이렇게 키시면은 쫓아다니면서 끄시고 이쪽 가서 뭐 키시면 또 끄시고.
예.
친구가 저희 집에 전화, 야, 집으로 놀러 갈게. 그래 와라. 그래 왔다가 저녁 일곱 시가 넘었어요.
응.
그럼 깜깜하잖아요.
예.
예.
근데 어? 아무도 없네. 그리고 가고, 야, 너 어디야? 나 지금 집에 있는데.
응.
무슨 얘기야? 너 지금 집에 갔더니 아무도 없던데. 그리고 가요.
불 다 꺼져 있으니까, 예.
불이 다 꺼져 있으니까.
밤에도 불을 안 켜요?
티비 불로 살아요, 티비 불로. 아버지, 아버지 이게요. 눈이 나쁘면, 아니, 비가, 아니, 빛이 약하면 눈이 나빠집니다.
약하면. 그럼.
그런데 그 반, 아니, 무슨 얘기냐고. 눈이 환하면은, 이 빛이 환하면은 눈이 나빠지는 건데, 너는 그걸 몰라서 그러는 거라고.
네네.
어,
근데 사실 맞지 않나요?
음, 그렇지요.
어디 침침하면 눈이 나빠지죠.
눈 나빠지죠.
어.
그렇죠.
아, 이번 기회로 아버님이 확실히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버님께서, 예.
그리고 막 겨울에는 뭐 너무 추워갖고, 너무 추워갖고 살 수가 없어요.
응. 음. 그 반면에 어머님은 좀 이렇게 약간 좀 퍼주시는 편이세요?
어머님은 이렇게 남 뭐 퍼주갖고 남이 우리 집에 오면은 일단 막 이렇게 풍선이 돼서 나가야지 만족을 하세요.
뭐, 그게 어떤 뜻이에요?
뭘 이렇게 자꾸 줘요. 제가 밥을 먹어도 밥을 아침에 이렇게 열한 시에 먹어요.
응.
이렇게 일어나서 먹으면 한 열두 시 반 정도 돼갖고 제 눈치 이렇게 살짝 봐요.
응.
밥 먹어야지.
금방 먹었는데.
금방 먹었는데 밥, 밥 먹어야지.
어.
아니 엄마 한 시간 반 됐어요 지금 밥 먹은 지.
어.
좀 있다가 좀 있다가. 그래 알았어. 뭐 큰 소리야. 안 먹으면 안 먹지. 그리고 슬며시 일어나서 부엌에서 밥 차리세요. <laughs> 밥 차려갖고 슬며시 하나씩 하나씩 갖다, 갖다 놓으세요.
어.
밥 먹은 지 두 시간 딱 지났는데 다 차려놓고 밥 먹어? 그럼 차려놨는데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서운하시니까. 그래 그거 앉아서 또 꾸역꾸역 먹고 있어요.
또 먹고. 그래서 그 집 강아지가 이렇게 뚱뚱하다면서요.
우리 집 강아지가 슈나우저가 어떤 종이냐면 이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건빵 이만한 거 이게 딱 뚫어놓으면은 그거를 먹다가 배 터져서 죽는 강아지가
다 먹지.
어, 슈나우저가.
슈나우저예요. 먹는 걸 너무너무 밝히는 강아지인데 우리 집에 슈나우저가 들어오고 얘가 밥을 뭐 사료를 이렇게 싸놔도 쳐다도 안 봐요.
음. 어.
얼마나 먹었으면.
하도 먹이는군요.
하도 먹이니까 그냥 여기저기 다 덮어놓고 그냥 전 처음 봤어요 그런
음.
네.
슈나우저를.
살 엄청 쪘겠네.
우리도 슈나우저 있는데?
니네는 슈나우저야? 우리 슈나우저야.
슈나우저.
예.
그치, 먹는 거 너무 좋아하지?
아니요?
안 좋아한다니까? 먹는 거?
아니, 그, 아니, 그 정도로. 그럼 지원, 응.
그 정, 그 정도로 좋아해요. 그래갖고 원래 슈나우저가 이렇게 막 커봐야 요만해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 집 슈나우저는 돼지예요. 이만해요.
어.
집에 가서 이렇게 얼핏 보면 까만 흑돼지인 줄 안다니까요. 그리고 그 손님들이 와서 그 슈나우저 개를 처음 본 거예요.
강아지가 아니라?
그렇게 생긴 거.
네.
어머, 여기는 흑돼, 흑돼지를 키워. 나중에는 이걸 뭘 먹다가 이렇게 안 먹잖아요. 잘, 이 강아지가 안 먹으니까 이 강아지 병 났다고.
네. 음.
음. 먹는 거 잘 먹어야 된다. 안 먹는다고 병
어,
네.
났다고.
어, 어.
이제는 사료도 아니고 밥을 물에다 말아갖고 막 참치 같은 거 이렇게 타갖고
그 먹이세요.
어.
억지로 벌려갖고 이렇게 막 먹이신다니까요.
어. 어머니 뭐 먹이 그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아니, 그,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 때는 이렇게 좀 못 사셨잖아요.
음, 음, 음.
네, 어려웠으니까 남들이 우리 집에 오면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어려웠으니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렇구나.
예.
하지원 씨, 하지원 씨네는 어느 분이 더 절약을 하세요?
그런데 왜 보일러는 안 켜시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제가 많이 끄는 스타일이에요.
지원 씨가, 어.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스트레스 풀 때도 많이 청소하는 걸로 많이 풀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뭐 지나가다가 불 켜 있으면 제가 수시로 많이 끄는 편이에요.
음.
집에서.
예.
누구 닮았어요? 부모님 중에?
저는 성격은 엄마 닮았는데 외모는 아빠 닮았어요.
엄마, 응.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엄마가 굉장히 시원시원하시고요.
네.
아빠는?
아빠는 되게 말씀이 잘 없으세요.
과묵하세요?
어,
응, 딸이랑도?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아빠가 이제, 아빠는 이제 수원에 직장에 계셔가지고
네.
응,
수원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데 가끔 아빠랑 만나면 아무 말씀도 안
응,
네.
하세요. 제가 원래 이름이 혜림이거든요.
예.
예.
그럼 혜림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혜림!
예.
딱 이래요.
네.
오.
그러면서 이렇게 아빠예요. 그럼 나 혜림 한번 해봐봐.
해림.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하거든요, 아빠랑.
어, 아버지랑.
어,
이렇게 딱 하이파이브를 딱 해요.
음.
그리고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어, 되게 특이한 경우네요.
네, 그러니까 되게
부녀간에.
어, 그럼 그, 그걸 다시 한번
묵뚝뚝하세요.
어,
재현해볼게요.
다시,
되게, 되게,
어, 어.
굉장히 웃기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되게 아주
예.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썰렁하겠네요. 해림.
아니, 내가 먼저 아빠 해야 돼. 나 저는 이거, 아빠!
어.
이러고.
해림.
집에 들어가서 이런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앉아 계셔도요, 둘이 그냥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어, 말씀이 없으시군요.
어, 좀 무뚝뚝하신가요?
음. 근데
그럼 아빠가 엄마하고도 여보!
<laughs> 아니, 엄마하고는 잘 모르.
아니, 그 분위기가, 분위기가 진짜 웃기겠다.
네. 그러니까 엄마가 애교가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항상 아빠한테도 자기야 이렇게 엄마는 항상 애교가 너무너무
많으시고,
예.
음.
많으시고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도 슈나우저 강아지가 있는데 또 강아지는 너무 예뻐하세요, 아빠가.
강아지는,
네.
네.
예.
강아지한테는 말씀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빠가.
어,
그러니까 항상 막 예뻐하니까 엄마가 이제 좀 질투하시는
음.
음.
편이고요.
아니, 그러게요. 저래도 질투하겠어요.
네.
강아지한테는 말씀 많이 하시면서.
글쎄.
너무 예뻐하니까.
아니, 형제가 어떻게 돼요?
저희는 언니 있고요. 제가 둘째고 여동생 있고 남동생.
어.
제일 많아요.
사남매예요.
일남삼녀.
네.
그렇구나.
일남삼녀?
음, 똑같네.
저도 일남삼녀.
어.
진짜요?
예.
오빠 막내요?
아니, 저는 셋째.
셋째.
아, 우린 막내가 남자가 막.
음, 음,
막내가 아들.
아, 남자가?
음.
어.
어쨌거나 좀 비슷한 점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요.
예.
합치면 팔남매예요.
그러니까. 집 구경 왜 지난번에 방송에서 하신 적 있잖아요.
예.